죽음에는 냄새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악취라고 부르며 코를 막지만 저에게는 그 냄새가 그 사람이 세상에 남긴 마지막 신호처럼 느껴집니다. 나 여기 있어요. 나 좀 알아주세요. 라고 외치는 소리 없는 비명 말이죠. 오늘 의뢰받은 현장은 서울 변두리의 한 반지하 방입니다. 집주인 할머니는 마스크를 두 개나 겹쳐 쓰고 저를 맞이했습니다. 아유, 말도 마요. 냄새 때문에 2층에서 난리가 났어. 그 노인네 평소에도 쓰레기를 주워다가 방구석에 쌓아두더니 결국 그 쓰레기 더미 속에서 혼자 죽었대. 지독해. 아주 지독해. 집주인은 침을 뱉듯 말하고는 열쇠만 던져주고 사라졌습니다. 철문이 끼익 소리를 내며 열렸습니다. 방 안은 그야말로 쓰레기 산이었습니다. 먹다 남은 컵라면, 용기, 곰팡이 핀 귤 껍질, 거리에서 주워온 폐지 박스들, 천장까지 닿을 듯 쌓인 쓰레기들은 이 방 주인의 외로움의 무게 같았습니다. 사람이 외로우면 무언가를 자꾸 채워넣고 싶어 한다더군요. 그게 비록 쓰레기일지라도 말입니다. 저는 모자를 고쳐 쓰고 허공을 향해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르신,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이제 편히 가시도록 깨끗하게 치워드리겠습니다. 청소를 시작한 지 4시간쯤 지났을까요? 쓰레기를 걷어내던 제 손끝에 무언가 이질적인 감촉이 닿았습니다. 방 한 구석 가장 깊숙하고 어두운 곳, 습기 찬 벽지에 곰팡이가 피어있는 그곳에 유일하게 깨끗한 은색 캐리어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쓰레기 더미 속에 파묻혀 있었지만 그 캐리어만은 마치 보물처럼 비닐로 겹겹이 쌓여 먼지 하나 없었습니다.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이 안에 어르신이 끝까지 지키고 싶었던 게 들어있구나. 가방이 열리고 저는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악취 나는 쓰레기 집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물건들이 들어있었거든요. 빳빳하게 다림질된 검은색 양복 한 벌, 아직 택도 떼지 않은 하얀색 넥타이, 그리고 낡은 봉투 하나. 봉투 겉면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 딸 지은이 결혼식 때 입을 옷. 양복 주머니를 뒤져보니 꼬깃꼬깃한 10,000원짜리와 1,000원짜리 지폐 뭉치가 나왔습니다. 폐지를 주워 한 푼 두 푼 모은 돈이 분명했습니다. 돈과 함께 들어있던 낡은 MP3 플레이어. 배터리가 방전되지 않았을까 걱정하며 재생 버튼을 눌러보았습니다.
지은아, 받아. 우리 딸 결혼한다며? 친구한테 들었다. 아빠가 못나서 미안하다. 결혼식장엔 안 갈게. 내 시부모님 될 분들이 나 같은 거 알면 흉보실라. 대신 멀리서라도 이 양복 입고 축하해주마. 세상에서 제일 예쁠 우리 딸.
녹음된 목소리는 거칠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집주인은 그를 쓰레기 줍는 냄새나는 노인이라고 했지만 이 캐리어 안에서 그는 세상 그 누구보다 멋진 혼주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달력을 보니 딸의 결혼식 날짜는 이미 지난주였습니다. 어르신은 왜 이 양복을 입지 못하고 쓰레기 더미 속에서 홀로 눈을 감으셔야 했을까요? 그리고 이 캐리어 구석에 처박혀 있는 반으로 찢어진 청첩장은 대체 무슨 사연일까요? 저는 MP3를 끄지 못했습니다. 텅 빈 방 안에 주인 없는 결혼 행진곡만이 슬프게 울려 퍼졌습니다.